한국 반도체 산업의 성공도 겨우 과거 얘기일 뿐이잖아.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기 오랜 기간 한국의 기술력은 이젠 영향력도 없는 과거의 산물이라며 무시하던 미국 하버드 대학의 유명한 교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도 한국의 일시적인 성공이라고 하찮은 취급을 하던 그는 한국에 떠오르는 신산업의 겨우 일부만 보았는데도 생각을 백팔십 도 바꾸게 됐는데요. 대체 한국의 어떤 신산업이길래 그의 생각을 통째로 바꿔버렸을까요? 지금 바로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연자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가르치는 존 앤더슨 교수입니다. 오랫동안 세계 산업을 연구해 왔지만 한때 한국에 대해서는 의심이 많았어요. 한국이 값싼 제품을 생산하는 나라라고 생각했고 반도체 산업의 성공도 과거의 이야기일 뿐이라고 여겼죠. 최근 떠오르는 배터리나 방산 산업도 그저 일시적인 유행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연구 초기 한국이 반도체 산업을 통해 세계 경제의 중심에서 큰 역할을 했겠지만 반도체 이후의 미래 성장 동력을 두고는 별 볼일 없다 생각했어요. 과거 한국은 삼성, 에스케이 등 대기업들이 반도체 기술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면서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큰 성공을 거두었죠. 하지만 그것도 거기까지였어요. 미국과 중국 간의 기술 패권 경쟁, 수출 규제 강화, 그리고 중국의 자체 기술 개발 등 국제 정세의 변화로 반도체 산업의 기존 질서를 뒤흔들었기에 한국은 기술 혁신에서 서구의 기준에 뒤떨어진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 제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직접 확인해보지 않고 단정 짓는 게 과연 옳을까? 한국 산업의 진짜 모습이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연구팀과 함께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죠. 출발 준비를 하면서 마음이 설레면서도 조금은 긴장됐어요. 계획대로 공장과 연구소를 방문하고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만나기로 했죠. 책이나 뉴스로 보는 것과 실제 현장을 경험하는 건 다를 테니까요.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새로운 탐구를 시작하고 있었어요. 그 과정에서 김지훈 씨를 만나게 됐죠. 그는 배터리 기술의 선두를 달리는 기업 에너지 퓨처의 씨이오였어요. 처음 만난 순간부터 그는 자신감 넘치는 미소와 또렷한 눈빛으로 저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그와 함께 에너지 퓨처 본사의 복도를 걸어가고 있을 때 저는 곳곳에서 혁신의 흔적을 발견하고 있었어요. 벽에는 새로운 연구 프로젝트와 성장 그래프가 걸려 있었고 직원들은 분주하게 움직이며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었어요.
이 기업은 세상을 바꾸겠다는 열정이 가득한 공간이었어요. 김지훈 씨는 요즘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주고 있었어요. 지금 자동차 산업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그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설명하고 있었어요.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가 점점 사라지고 전기차 이브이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배터리는 그런 전기차의 심장 같은 존재라고 했죠. 좋은 배터리는 자동차의 엔진과 같습니다. 그의 말은 간단했지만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어요. 저는 순간 배터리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미래 에너지 혁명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어요. 화석 연료에서 벗어나 새로운 에너지원을 찾으려는 인류의 도전이 바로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는 지금 고에너지 밀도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다고 했어요. 한 번 충전하면 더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배터리였어요. 그리고 초고속 충전 기술도 연구 중이었어요. 저는 상상해봤어요. 몇 분 만에 충전이 끝나는 전기차, 그리고 충전소에서 긴 줄을 설 필요 없는 미래를요. 그의 설명은 단순한 기술 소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그려주고 있었어요. 그 후 저는 직접 배터리 생산 현장을 둘러볼 기회를 얻었어요. 공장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미래에 온 듯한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줄지어 늘어선 기계들은 일정한 리듬으로 작동하고 있었고 엔지니어들은 정밀한 작업을 하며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어요. 기계의 낮은 웅웅거리는 소리, 모니터에서 반짝이는 숫자들, 그리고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우러지며 마치 한편의 교향곡 같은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곳곳에서 배터리 셀이 정교하게 배치되고 테스트되고 있었어요. 김지훈 씨는 이 배터리 셀을 우리 몸의 세포에 비유하며 설명해 주었어요. 우리 몸의 작은 세포들이 모여 생명을 만들어내듯이 이 배터리 셀들도 하나하나 모여 강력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그의 설명 덕분에 저는 복잡한 배터리 기술을 쉽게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기술이란 기계의 조합뿐만 아니라 자연의 원리와도 맞닿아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그 공장에서 보고 들은 모든 것이 제 생각을 바꾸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이 여전히 값싼 제품을 만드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광경은 전혀 달랐어요. 최첨단 기술, 세계를 선도하는 연구, 그리고 그것을 이끌어가는 사람들. 한국은 과거에 머물러 있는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공장을 걸어다니며 저는 직원들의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를 유심히 보고 있었어요. 엔지니어들은 기계를 미세하게 조정하며 최상의 품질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연구원들은 데이터 분석에 몰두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가능성을 찾고 있었죠. 제가 기술 전문가가 아니라는 걸 알았는지 그들은 최대한 쉬운 말로 설명해 주었어요. 저는 점점 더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었고 그들은 기꺼이 답해주고 있었어요. 이곳의 분위기는 활기차고 열려 있었어요.
질문하는 걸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고 함께 고민하며 답을 찾아가고 있었어요. 김지훈 씨와 그의 팀이 만들어가는 것은 단순한 배터리가 아니었어요. 더 깨끗하고 더 효율적이고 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설계하고 있었어요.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의 전환 흐름을 봤을 때 한국을 접목해서 생각해봤어요. 내연기관 차량에서 전기차로의 빠른 전환은 전기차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배터리 기술의 중요성을 또렷하게 드러냈죠. 각국 정부는 탄소 배출 규제와 친환경 정책을 통해 전기차 보급을 촉진하고 있었고, 이는 한국의 배터리 기술의 성능 주행거리, 충전 속도, 내구성에 대한 높은 기대치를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볼 수 있었어요. 에너지 퓨처를 떠나며 저는 한동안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처음 한국에 올 때 저는 의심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저는 한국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더 알고 싶어졌어요. 김지훈 씨와의 만남 이후 저는 더 깊이 알아보고 싶어졌어요. 한국이 어떻게 첨단 배터리 기술의 중심이 되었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죠. 예전에는 한국이 그저 값싼 제품을 만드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곳에서 보고 듣게 될 것들은 제 그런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었어요. 그렇게 며칠 동안 연구소, 생산 라인, 그리고 테스트 센터를 돌며 한국의 에너지 혁신을 하나씩 직접 경험하고 있었어요. 처음 방문한 연구소에 들어서자 기계들이 조용히 작동하는 소리가 들려오고 있었어요. 엔지니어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집중한 표정으로 데이터를 분석하며 연구에 몰두하고 있었죠. 방 안은 밝은 조명 아래 정리된 장비들로 가득했어요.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 실험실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흰 가운을 입은 연구원들이 작은 배터리 셀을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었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고 있었어요. 한 연구원이 저에게 다가와 새로운 배터리 설계를 보여주었어요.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였지만 그 안에는 엄청난 가능성이 숨겨져 있었어요. 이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고 훨씬 빠르게 충전할 수 있었어요. 저는 순간 놀라며 물었어요. 이 배터리가 전기차에만 사용되나요? 그러자 연구원은 고개를 저으며 설명했어요. 아닙니다. 전기차뿐만 아니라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전력이 부족할 때 전기를 공급하는 거대한 에너지 저장소 역할을 하는 것이죠. 저는 그 말을 듣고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되는 미래의 도시를 떠올리고 있었어요. 태양이 구름에 가려져 있어도 바람이 불지 않아도 이 배터리가 있다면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그 순간 저는 이 기술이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세상을 바꿀 혁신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어요. 그 다음 방문한 곳은 배터리 생산 공장이었어요. 공장에 들어서자 규모부터 압도적이었어요. 수많은 기계와 자동화 시스템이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서 수백 명의 기술자들이 정교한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생산 라인은 마치 한 편의 잘 짜인 공연 같았어요.
각각의 기계가 맡은 역할을 정확하게 수행하고 있었고, 엔지니어들은 세심한 손길로 배터리 셀을 하나하나 정리하며 조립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마치 퍼즐을 맞추는 장인 같았어요. 조립이 끝난 배터리는 철저한 검사를 거치며 테스트되고 있었어요. 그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다시 한번 깨닫고 있었어요. 이 배터리 하나하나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미래 에너지를 책임질 중요한 요소구나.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배터리 테스트 센터였어요. 여기에서는 생산된 배터리가 실제 환경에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엄격한 실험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배터리는 수백 번의 충전과 방전을 반복하며 성능이 시험되고 있었어요. 센서들은 미세한 온도 변화와 전력 흐름을 측정하고 있었고, 연구원들은 화면을 보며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었죠. 이 실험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어요. 배터리 하나가 완성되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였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메모장을 꺼내 빠르게 기록하고 있었어요. 배터리의 구조, 충전 속도, 에너지 저장 방식, 그리고 연구원들의 표정까지도요. 그 순간 저는 깨닫고 있었어요. 이곳에서 개발되는 기술이 앞으로 전 세계 에너지 산업을 바꿀 수도 있겠구나. 철저한 연구, 현실적인 응용, 그리고 사람들의 노력. 이곳의 연구원들과 엔지니어들은 단순히 새로운 배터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렇게 탐구하고 나서 한국의 주요 배터리 기업들, 예를 들어 엘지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에스케이온은 오랜 연구개발과 기술 축적을 바탕으로 고에너지 밀도, 급속 충전 기술, 그리고 안전성 측면에서 확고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한국 기업들이 단순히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모방 생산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장에서 직접 분석한 결과 이들 기업이 글로벌 전기차 완성차 업체들과 긴밀한 협력을 통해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고 미국과 유럽 등 주요 시장에 대규모 배터리 공장을 설립하며 본격적으로 기술 혁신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됐어요. 한국의 배터리 산업은 전기차 부품 제조에 그치지 않고 대규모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로의 확장 가능성까지 내포하고 있었어요. 이에스에스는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과 같이 변동성이 큰 신재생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전력망에 공급하는 역할을 하며 전력망 안정성과 국가 에너지 전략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죠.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전기차와 이에스에스 양쪽에서 기술적 시너지를 창출하고 글로벌 에너지 패권 경쟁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저는 기술 혁신이란 결국 그것을 개발하는 사람들의 열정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실감하고 있었어요. 공장을 나서며 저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공장을 둘러보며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 한국이 배터리 산업에서 이렇게 앞서 나가고 있다는 걸 세상은 얼마나 알고 있을까?
이날 저는 확신했어요. 이 배터리 하나가 기술뿐이 아니라 더 깨끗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희망이라는 것을. 한국의 에너지 산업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직접 보고 나니 저의 여정은 또 다른 세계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방위 산업이었어요. 사실 저는 한국의 군사기술이 뛰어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뒤에 어떤 깊은 고민과 치밀한 전략이 숨겨져 있는지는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제는 그 부분을 직접 확인해 볼 차례였죠. 그렇게 해서 저는 국제방위산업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박하늘 씨를 만났어요. 박하늘 씨는 디펜스 이노베이션의 부사장이었어요. 첫인상부터 강렬했어요. 단정한 정장을 입고 차분하면서도 단호한 태도로 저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방위 산업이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박하늘 씨와 대화를 나누면서 그것이 훨씬 더 복잡하고 전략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몇 시간 동안 저는 박하늘 씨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는 한국이 무기를 많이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전략적으로 스마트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방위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닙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술을 만드는 것이죠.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한국은 값싼 군사 장비를 생산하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최신 기술과 실용성을 결합한 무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었어요. 예를 들어 케이 전차나 케이 구 자주포 같은 장비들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그것들은 다양한 환경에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정교한 시스템이었어요. 그 무기들은 미래의 전투 방식에 맞춰 변화할 수 있는 유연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단순히 강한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춰 최적화될 수 있는 무기였던 거죠. 회의장을 둘러보면서 저는 첨단 무인 시스템과 사이버 전쟁 기술 같은 최신 방위 기술을 직접 보고 있었어요. 전시된 장비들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었어요. 각각의 장비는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한 기술과 철저한 전략이 결합된 결과물이었어요. 그곳의 분위기는 마치 커다란 퍼즐이 완성되어가는 과정 같았어요. 모든 기술과 장비가 하나의 큰 그림을 이루고 있었죠. 그 속에서 저는 한국이 단순히 자신의 영토를 방어하는 것만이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어요. 박하늘 씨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는 방위 산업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복잡한 생산 과정과 까다로운 국제 협상을 동시에 해결해야 했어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박하늘 씨는 침착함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는 빠르게 해결책을 찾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리더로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의 팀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각각의 작은 결정이 큰 결과로 이어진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실수를 최소화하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었어요. 이 모습을 보며 저는 깨닫고 있었어요. 강한 방위력은 단순히 강한 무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구나. 그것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사람들의 전략과 리더십에서 나오는 것이구나. 박하늘 씨와의 대화를 통해 저는 한국의 방위 산업이 단순한 무기 생산이 아니라 철저한 전략과 계획을 바탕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미래의 전쟁 환경을 예측하고 그에 맞춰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어요. 또한 다른 나라들과 협력하며 국제 안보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방위 산업을 단순한 무기 개발로만 보지 않고 있었어요. 그것은 기술과 전략이 결합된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였어요. 이날 저는 다시 한번 제 생각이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어요. 현대 전쟁은 대규모 병력 충돌이 아닌 정밀 유도 무기, 무인 시스템, 그리고 사이버 전쟁과 같은 첨단 기술을 활용한 전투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었어요. 그의 한국의 방위산업은 이러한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해서 케이 전차, 케이 구 자주포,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체계, 레드백 장갑차, 천궁 미사일 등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있었어요. 이들 제품이 높은 가성비와 우수한 품질, 그리고 신속한 생산 및 고객 맞춤형 업그레이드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을 현장에서 확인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오기 전까지 한국 무기 체계들이 단순한 저가 무기로 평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방위 산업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국은 단순한 군사장비 제조국이 아니라 전략적 사고를 바탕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나라였어요. 회의장을 나서면서 저는 메모장을 다시 펼쳐보았어요. 그 안에는 정밀한 기술, 철저한 전략, 그리고 한국의 혁신적인 사고방식에 대한 기록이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이곳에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한국에서의 여정이 더욱 기대되고 있었어요. 처음 한국을 떠올렸을 때 저는 이곳이 값싼 제품을 만드는 나라라는 고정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예전의 성공에 머물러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제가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은 그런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닫게 하고 있었어요. 배터리 기술부터 방위 산업까지 한국이 만들어가고 있는 혁신을 보면 볼수록 제 생각이 점점 더 달라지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야 비로소 한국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저는 어느 날 배터리 산업과 방위 산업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세미나에 참석하고 있었어요. 강연장 안은 활기가 넘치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서로 의견을 주고받으며 진지한 눈빛으로 발표를 듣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자리에 앉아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집중하고 있었어요. 먼저 김지훈 씨가 배터리 산업의 미래에 대해 발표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단순히 전기차용 배터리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에너지 저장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 설명하고 있었어요. 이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더 빠르게 충전할 수 있으며 더 안전하다고 했어요. 그 순간 저는 단순히 배터리 기술을 뛰어넘어 미래 에너지 시스템 전체가 바뀌고 있다는 걸 깨닫고 있었어요. 이어서 박하늘 씨가 발표를 시작했어요. 그는 한국이 어떻게 방위산업에서 국제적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단순한 군사장비 생산국이 아닙니다. 전략적 사고와 첨단 기술을 결합해 미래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의 설명을 들으며 기술과 전략이 하나로 연결되고 있다는 걸 깨닫고 있었어요. 그 세미나 자리에 있던 저는 한국의 혁신 정신이 한 분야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직접 목격하고 있었어요. 배터리 산업과 방위 산업, 겉으로 보면 전혀 다른 두 분야였어요. 하지만 그 두 산업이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목표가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이고 더 강력하며 더 지속 가능한 기술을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두 산업 모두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과거에 머물러 있는 나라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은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며 모든 자원을 활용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 있었어요. 밖으로 나오면서 저는 그동안 한국에서 본 장면들을 하나하나 떠올리고 있었어요. 에너지 퓨처에 정교하게 움직이던 생산 라인, 연구소에서 실험에 몰두하던 과학자들의 모습, 그리고 방위산업회의에서 철저한 계획 속에서 운영되던 시스템들까지. 이제 저는 한국이 값싼 제품을 만드는 공장이 아니라 첨단 기술을 선도하는 나라라는 걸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한국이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여기 오기 전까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떠올리며 제 노트에 조용히 기록을 남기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 많은 고정관념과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생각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알게 되었어요. 혁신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만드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기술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의 노력과 헌신이 담겨 있어야 했어요. 김지훈과 박하늘, 그리고 수많은 연구원과 엔지니어들이 바로 그런 노력을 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열정과 헌신은 단순한 숫자나 그래프로 표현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미래를 위해 직접 몸을 움직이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혁신과 전략이 만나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가는 나라였어요. 저는 더욱더 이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졌어요. 한국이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얼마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발전이 아니라 미래를 바꾸는 일이라는 사실을요. 한국에서의 연구 여정이 끝나갈 무렵, 저는 조용한 곳에서 잠시 앉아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작은 카페를 찾았어요. 넓은 창문 너머로 서울이 한눈에 펼쳐지고 있었어요. 오래된 한옥과 현대적인 빌딩들이 나란히 서 있었고 거리에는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이 도시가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곳이라는 걸 다시금 느끼고 있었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한국에서 보았던 놀라운 장면들을 하나씩 떠올리고 있었어요. 에너지 퓨처의 공장에서 정밀하게 배터리를 조립하던 엔지니어들, 연구소에서 새로운 에너지 기술을 개발하던 과학자들, 그리고 박하늘 씨가 이끄는 방위 산업팀의 철저한 전략과 계획까지 그들의 모습에는 단순한 업무 이상의 열정이 담겨 있었어요. 기술 혁신이란 단순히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세심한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저는 이곳에서 직접 보고 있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력이 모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처음 한국에 오기 전 저는 한국이 단순히 값싼 제품을 만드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이제 제 머릿속에는 첨단 기술, 체계적인 연구, 그리고 치밀한 전략이 어우러진 모습이 떠오르고 있었어요. 과거의 낡은 편견들은 생산 라인의 정밀한 손길, 연구소의 진지한 토론, 그리고 국제방위 회의장에서 나누었던 깊이 있는 대화로 대체되고 있었어요. 저는 깨닫고 있었어요. 이 나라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고 끊임없이 앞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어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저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상상하고 있었어요. 전고체 배터리가 미국, 중국, 유럽 등 전 세계로 보급된다면 전기차가 더 빠르게 충전되고 훨씬 더 오래 달릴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화석 연료에 대한 의존을 줄이고 더 깨끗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맞이할지도 몰라요. 한편 한국의 방위 기술이 발전하면서 더 효율적이고 유연한 시스템이 세계 곳곳에서 평화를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며 우리가 사는 세상을 더욱 안전하고 지속 가능하게 바꾸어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저는 한국에 대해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실제로 보고 경험한 것들 덕분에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진정한 혁신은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협력하고 도전하고 배우려는 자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노트북을 덮으며 저는 창밖의 서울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곳에서의 시간은 끝나가고 있었지만 저는 여기에서 배운 것들을 앞으로도 계속 마음속에 간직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졌어요. 어떠셨나요? 세계가 주목하는 배터리 기술, 방위산업, 미래 에너지 혁신까지 한국은 새로운 기준을 만들며 세계 산업을 선도하는 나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전략이 만나 미래를 설계하는 나라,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이 만들어낸 혁신의 중심, 그것이 바로 한국입니다.
오늘 사연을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불빛을 비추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공유는 사연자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